나를 반기고 있구만. <laughs> 재밌어 보이네.
빨리.
야, 재밌게 너 허리 아파.
마무리.
이것만 하면 돼?
네, 마무리.
어, 내가 여기에 빨려 들어갈 것 같아. 어, 이래서 허리가 아픈가?
이거 허리, 허리, 여기, 여기다 내.
빙수 먹고 싶은 사람?
빙수.
<laughs> 또 아무도 없어?
야, 빙수고 그럼 뭐고 가래 지금.
힘들어서 빙수가 생각이 안 난다.
나는 나. 일단 일 차 끝인 것 같습니다. 깍두기도 완료. 김장을 했으면 고기를 먹어야지.
고생 많이 했어.
잘 먹겠습니다.
이거
내가 우주로 시장에 한 세 시도 잘 나갈게. 나도 집에 가가지고서는 야, 그거 가지고 가야 되잖아.
보자 우리도. 우리 무료는 아니지.
야, 우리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 옷이라서? <laughs> 약간 여기 민속촌 같아.
응. 수억 주고 산. 어우.
오, 야, 야.
이거 제가 수억 주고 산 꽃다발.
수학, 어, 귀여워. 자, 갑시다.
엄청 나.
날씨도 좋고 재밌습니다, 아주. 여러분, 여기 진짜 귀여워요.
무슨 브랜드야?
왠지 향 막 그런 관련된 것 같지 않아? 아닐 수도 있습니다. 찐, 찐 핸드메이드. 여기 한번 와보세요. 안에는 촬영이 안 돼요. 삼청동 구경 끝. 재밌었다. 저희는 배고파가지고 떡꼬치 하나 먹고 가려고요.
입니다.
귀엽다. 귀여워. 막, 만 칠천 원? 이거 얼마게?
만 칠천 원이라고 한 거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
<laughs> 맞아, 만 칠천 원.
<laughs>
갈매기 모빌. 아니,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 근데 가격이 삼만 이천 원이래요. 짠, 이제 서순라길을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재밌다. 벌써 재밌어.
찍어줄까?
이렇게 가을가을. 아니? <laughs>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오, 우와.
이름이 원래 순락길이었나 봐. 맞네, 이름이 완, 완전.
귀여워.
그냥 딱 봐도 남자다.
남자애들이야?
눈치가. 와, 저 결혼 생활 내내.
오, 저희 라면사리 추가했어요. 완전 맛있겠다.
결정인데?
어.
치즈 완전 고소해. 라면 많이 먹으니까 매콤함이 있다. 아, 너무 시끄러워서 밥을 먹은 건지 만 건지 모르겠어. 짭. 드디어 뚜껑색 맞추러 미용실을 갑니다. 짠! 여러분, 저 머리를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이거는 지금 선생님이 스타일링을 이렇게 해주신 거고 아마 머리 감으면 이런 모양은 아닐 것 같아요. 색깔은 음, 위에는 살짝 붉은기가 있고 밑에는 없어요. 음, 마음에 들어. 약간 wet hair처럼 이렇게 이렇게 <laughs> 스타일링을 해주셨어. 만족? 아, 미쳤다. 진짜 귀여워. 얘네 둘 사가지고 꾸미고 싶다. 아, 눈보라가 치네. 어메, 서울 무슨 일이요? 이만큼 내렸나 보네요. 대박. 귀여워. 진짠가? 어, 진짜 눈사람을 만드셨네. 아이고, 힘들어. 여러분, 저는 집에 왔고요. 집에 왔더니 친구들이 생일 선물 보내준 거가 몇 개 도착해가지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택배는 밖에서 다 뜯고 왔거든요. 그래서 대충 보여드릴게요. 택배 뜯으실 때 여러분 꼭 밖에서 까세요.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짠! 이거는 메탈링 홀더. 이거 저한테만 뜨나요? 제 인스타그램에 이 메탈링이 엄청 뜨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거 사달라 그랬어요. 한번 써보려고. 오, 오, 생각보다 엄청 크네. 어메메. 메탈이라 그런가 엄청 묵직하다. 어우! 자석. 자석도 이렇게 주고 맥세이프도 된다 그랬거든요. 실버 색상. 이 실버 색상은 요번에 나온 거래요. 근데 제가 맥세이프 케이스가 없어가지고 이거 대빵 크다. 그죠? 근데 집에 철 뭐 그런 게 없어가지고 이게 잘 붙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짠! 뭔지 아시겠나요? 무려 한강 작가님의 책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로 있어가지고 제가 wishlist에 넣어놨거든요. 이제 이거를 읽으면 되겠다. 아싸.
제가 여행을 많이 가잖아요. 접이식 포트가 없거든요. 그래서 친구한테 사달라 그랬어요. 이것만 있으면 이제 해외여행 두렵지 않아. 케이스. 응. 아우씨. 아우, 빡빡해. 어, 어, 생각보다 크군. 라면 드실 분? 물 부어드립니다. 어, 예. 이제는 나이가 먹으니까 친구들도 다 물어봐요. 뭐 필요하냐. 옛날에는 이십 대 초반에는 막 그냥 아무거나 줘 이랬는데 그러면 안 되겠더라고요. 안 그러면 막 조명 막 이런 거 받게 되니까 꼭 생일날 뭐 갖고 싶냐고 물어봐주는 친구들에게 나 이거 이거 받고 싶다 라고 당당하게 외쳐서 꼭 원하는 거를 다들 겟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보온병이에요. 제가 보온병을 엄마를 하나 드렸더니 제 보온병이 없더라고요. 근데 예쁜 보온병을 갖고 싶은데 다 뭔가 마음에 안 들었단 말이에요. 선물해준 동생이 이렇게 예쁜 디자인을 찾아가지고 헉, 나 그거 사겠다. 너무 예쁘다라고 해서 산 거. 오, 생각보다 크다. 짠. 예쁘죠? 이거 뭐 나 혼자 산다 키가 들고 나왔다고 하던데? 근데 진짜 크네. 이게 천삼백 밀리리터예요. 오씨. 근데 예쁘다. 어떻게 열어? 음. 갈갈갈갈갈. 빨대도 들어있어요. 들어가 임마! 이렇게 닫아야 되나? 아니 여러분, 목이 되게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답답하지 했더니 목도리를 안 풀고 있었지 뭐예요. 정말 재밌다.
안녕 여러분, 오늘은 펜션으로 놀러 갑니다. 친척들이랑 가요. 예. 투움바 라면이랑 열라면 집었는데 반려당했어요. 속상해. 투움바 겟했어요. <laughs> 펜션에 도착을 했고요. 서울인 줄 알았는데 장흥까지 왔습니다. 눈이 왔어가지고 좀 멋있네. 근데 생각보다 꽤 괜찮네. 견뎌! 화이팅! 아이고 무거워. 굽굽.
동영상.
빠야 빠야 빠야. 조카가 만든 눈사람. 진짜 귀엽다. 그거 뭐야? 입. 입이야? 입이 길쭉하네. 뭐야, 다 됐나요? 먹어도 되나요? 아니, 강아지, 강아지 건데?
어른이네?
아, 맛있겠다.
짠하실 분.
나, 짠. 우리 셋만 하는 건가?
나 왜 없냐?
응.
안녕하세요.
어디 가는데? 음, 맛있다. 맛있다. 잘 구우셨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짠.
자, 자 여기 해야지.
아, 아. 짠. 아우, 힘들어.
야.
맛이 나쁘지 않네.
음.
고기도 좀 줘야겠다.
어, 여기도 여기도.
맞아.
그래서 옮겨줘 너야.
하고.
근데 진짜 이거 왜 찍는 거야?
찍으면 안 돼?
아니, 물어보는 거야.
저 안에 계정 하나 있나 보지.
유튜브에 올리는 거야?
<laughs>
구독해달라고 지금 일부러 이렇게 밑밥 까는 거야.
어, 진짜로?
일단 볼래.
<laughs> 감사합니다.
몇 명인데?
저요?
구독자?
왜요?
편집자 있어?
저요.
아, 얼굴 안 나오게 해서 그냥 생활하면.
분명 나오고 있어 지금.
못 찍겠어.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뿌연가 했는데, 아이고 이거 고기 기름이 핸드폰에 묻은 거 됐다.
아니야.
아이고 <laughs> 사람 살려. <laughs> 사람 살려.
이제 그만.
그만.
아파트 아파트.
분청문대 고미문.
어?
아, 노래 틀고 하.
고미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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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민은? 좀 가까워.
노래 노래 틀어주세요. 아파트 틀어주실 분.
그 카페 이름이 뭔데?
아무도 안 틀어준대.
나 아파트 이거밖에 모르는데 그냥 이렇게 한
이게
안 나오는데?
다음에 마음대로 하면 되겠지.
고민은?
안 나와? 없나?
댄싱 페이스. 오, 살살.
하지만 someone
야, 잘한다. 이건 따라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Are you ready? Yes,
알겠어.
한 번만 더 찍으시면 안 돼요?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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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얼려가지고 먹었는데 엄청 맛있음. 근데 진짜 맛있어 보여.
올라오면 매운 거 아니야?
꼬들꼬들. 잘 먹겠습니다. 안 내면, 안 내면. 모여라, 모여라.
이거 진짜 강하게 나. 안 바꿔. 이거 바꾸면 내가 내가 치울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뭉쳐라, 뭉쳐라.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이거
스카이라? 마무리는 과자랑 켈리. 이야! 오! 오! 들었어?
그럼 그렇게 따면 어떡해.
이렇게 쫙 열면 되지. 이것도 까주면 안 돼?
이건 안 되지, 망했잖아. 얘.
아. 아, 바리바리 챙겨서 퇴실하는 중입니다. 큰오빠가 태우러 왔어요. 개꿀. 저희는 카페 왔는데 이게 너무 귀여워요.
아, 너네 사진 안 찍어, 너네 지금?
앵무맘을 택시킨다. 어, 귀여워. 유럽풍의 카페. 와, 여러분 여기 진짜 예뻐요. 유럽식이어가지고 예쁘네.
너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어.
짜란. <laughs> 찬밥 신세 됐어.
아이스, 아이스 카페라떼.
네, 디카페인이 없어서 좀 아쉬웠어.
했어요. 이게 반만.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laughs> 말 못해요. <laughs> 사준다고 했다. <laughs> 설리야, 인사. 안녕. 저는 지금 본가에 와서 설리를 데리고 오빠 가게를 가려고 합니다. 갑시다. 여러분, 저희 오빠 가게 영업 종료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짐을 빼고 있습니다. 여기도 원래 방명록 같이 막 붙어 있었는데 제가 낮에 다 뗐어요. 이 친구들도 다 데려가야지. 선인장 한 마리 죽였습니다. 이렇게 또 짐을 빼고 있습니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폐업 vlog 찍는 건데. 이거밖에 없나? 예요, 여기 다 비었어요. 여기 옛날에 제가 소주랑 맥주 여기 쭈라라 다 깔았었는데 옛 기억이 생각이 나는구만. 오, 주방도 이렇게 다 비었어요. 우와! 아우, 뜨거워. 여러분, 감기에 걸리니까 뜨거운 물을 많이 마시도록 하세요. 배가 고파서 빵 조각을 좀 먹고 있어요. 짐 싸는 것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고요. 이제 이거 다 하고 고기 먹으러 갈 거예요. 오빠가 고기 쏜다 그랬어. 우와! 아, 이거 계란찜 제가 가져가기로 했는데 방금 떨어뜨리면서 이 뚜껑을 날려버렸거든요. 근데 이 뚜껑이 어딨냐면, 아, 정말. 아, 저기 구석탱이에 떨어졌어. 아, 짜증나. 어떡해.
네덜란드.
와, 진짜 귀여워.
아니, 아니요.
<laughs> 너무 귀여워.
이 다른.
저희는 이제 고기를 먹으러 갑니다. 예, 국화빵 하나 가져가요.
나 국화빵이랑 호떡 두 개 사.
짠, 국화빵. 한번 먹어야지. 오빠 왜 먹어?
나는 이것저것
하고 먹다가 갈거 갈까 생각했어.
응, 어머.
하고 마무리해서 하다가.
이거 고기를 내려주셔야 되는데 올려서 너가 젓가락 내려.
<laughs>
이렇게 손으로 찌르기 전에 찍어 먹어야 돼.
한우 육회? 음.
아, 진짜 요즘 안 먹고 있어. 한동안 먹다가.
어어어. 건강검진하러 왔습니다. 준비 완료. 여러분 건강검진 다 했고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백수된 저희 엄마 아들이랑 된장찌개 먹으러 갈 거예요. 선배로서 한번 기강 잡으러 가야지. 자전거를 타고 갈 건데 자전거를 타면 안 좋은 점이 옷에 그 체인이 다 묻어요. 아, 짱나. 아이고, 이렇게 해줬어. 양말 안에 넣어서. 아, 의도치 않게 오픈런 했어요. 이십 분이나 더 기다려야 돼요. 아, 이럴 수가. 펭귄 하나 데려가고 싶네. 못생긴 오빠를 만났습니다. 얍! 감사합니다. 여기는 벌써 이렇게 다 세팅을 해놨어요. 대박. 여기는 이 인분이 뚝배기 하나로 나와요. 좀 아쉽구만. 근데 이거 어떻게 맨손으로 잡아? 근데 손가락 들어가셨어. <laughs> 직장인이 없어도 잘 될까? 음, 맛은 있다. 나오세요. 촬영 방해하지 마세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인사. 여러분, 이번 영상은 이렇게 <laughs> 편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야, 나와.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laughs> 아, 왜 왔어? <laughs> 안녕.